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에어컨 잔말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.
잔말 말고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굉장히 습하니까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에어컨 잔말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전기세 아낄 생각하지 말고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 지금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습하니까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제습으로 틀 생각하지 마. 무조건 파워 냉방으로 틀어. 나는 이제 졸립다. 에어컨 파워 냉방으로 틀어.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